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팔 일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태어난 피터 진 헤르난데스는 푸에르토리코계 아버지와 필리핀계 어머니 사이에서 다문화적 환경을 경험했습니다. 사 세부터 가족 밴드 The Love Notes에서 우쿨렐레를 연주하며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보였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를 모방한 공연으로 현지에서 리틀 엘비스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이 시기의 경험은 그의 퍼포먼스 스타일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십칠 세의 나이로 음악의 꿈을 품고 로스앤젤레스로 이주한 브루노 마스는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그는 작은 아파트에서 작곡을 하며 생계를 위해 클럽 공연을 전전했고 때로는 한 끼 식사조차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필립 로렌스와 만나 음악 프로듀싱 팀 The Smeezingtons를 결성하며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이천십 년 발매된 데뷔 앨범 Doo-Wops and Hooligans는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타이틀곡 Just the Way You Are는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기록하며 그래미상 베스트 남자 팝 보컬 퍼포먼스를 수상했습니다. 이 앨범은 전 세계 육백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브루노 마스의 이름을 글로벌 스타 반열에 올렸고 이후 삼 년간 연속 히트곡을 배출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슈퍼볼 엑스엘브이 하프타임 쇼에서 브루노 마스는 일억 천오백만 명의 시청자 앞에서 역사적인 공연을 펼쳤습니다. 레드 핫 칠리 페퍼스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시작된 이 공연에서 그는 십이 분 동안 여덟 곡을 연속으로 선보이며 무려 이십팔 점 오 미터 높이의 조명탑 위에서 드럼 솔로를 연주하는 파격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이 공연은 슈퍼볼 역사상 시청률이 가장 높은 하프타임 쇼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마크 론슨과 협업한 Uptown Funk는 빌보드 핫 백 십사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이천십 년대를 캐로 대표하는 곡이 되었습니다. 이 곡은 칠십 년대 펑크와 디스코 사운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전 세계적으로 천사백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했으며 유튜브 조회수 오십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특히 뮤직비디오에서 브루노 마스가 선보인 빈티지 스타일과 특유의 춤선은 전 세계적으로 패션 트렌드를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발매된 이십사 케이 Magic 앨범은 브루노 마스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이 앨범은 이천십팔 년 그래미 어워드에서 올해의 앨범, 올해의 레코드, 올해의 노래를 포함해 총 일곱 개 부문을 휩쓸며 역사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특히 타이틀곡 이십사 케이 Magic은 팔십 년대 알앤비와 펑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사운드로 열다섯 개국 차트 일 위에 올랐으며 전 세계적으로 구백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브루노 마스는 라스베가스 파크 엠지엠 호텔에서 정기적인 레지던시 쇼 브루노 마스 at the Chelsea를 시작했습니다. 이 공연은 매회 오천 석이 매진되며 총 백 회 이상 성공리에 진행되었고 라스베가스 공연 역사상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쇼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특수 무대 디자인과 팔 톤 규모의 조명 장비를 활용해 시각적 스펙터클을 선보이며 현대 공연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음악적 성공만큼이나 활발한 사회공헌 활동으로도 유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필리핀 태풍 하이엔 피해 구호를 위해 백만 달러를 기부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코비드 십구 구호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하와이 출신으로서 마우이섬 화재 피해자 지원을 위해 특별 자선 콘서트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특히 교육 분야에 관심이 많아 미국 내 저소득층 학교에 음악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데 지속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브루노 마스는 앤더슨 팩과 함께 슈퍼그룹 실크 소닉을 결성했습니다. 이들의 데뷔 앨범 An Evening with Silk Sonic은 칠십 년대 필라델피아 소울과 알앤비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그래미 네 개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특히 Leave the Door Open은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기록하며 이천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달성했고 그들의 화려한 복고풍 스타일은 젊은 세대 사이에서 레트로 문화 부흥을 이끌었습니다. 현재 브루노 마스는 전 세계 음반 일억 오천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하며 이십일 세기 가장 성공한 음악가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레이디 가가와의 협업곡 Die with a Smile과 블랙핑크 로제와의 에이피티가 연이어 글로벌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여전한 음악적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래미 십오 회 수상, 빌보드 여덟 곡 일 위 등 그의 업적은 현대 팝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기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